바위 심장부에 입장했습니다. 아, 영도는 좀 살짝 덥나요? 아우, 바위 심장부 난이도 빡센데? 여긴 수정폭풍 시전 전에 종류석 많은 곳으로 가야 된다는데? 힐러분 저기 날개 피고 있어.
대지의 강력함을
우와우와우와우와. 오, 뭐야?
순환이 완성되었다. 내 눈에 부딪히고 부서져라.
죽어줘 제발.
내 순환이 완성되었다.
아! 방벽을 쓸 걸 그랬나? 가자. 얘 좀 쉬운 것 같아요. 아이, 형들 죽냐고 유인하라고.
나의 죽음으로 셀 수 없이 많은 이가 목숨을 잃을 것이다.
쉬운데?
다 너희.